네, 저 행복한 교회 목사입니다.
아, 네, 안녕하십니까.
예, 왔다 가셨나요?
아, 예배, 일요일 날 드린다고 하셔가지고, 어, 그, 소독이나 이런 게 안내나 이제 열 체크나 이런 게 지켜지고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가지고, 예, 당일날 한번 찾아갈 것 같아서 전화 드렸거든요.
예, 예. 그래요? 저희는 다 하고 있는데, 저희는 다 지키고 있어요.
네네. 예? 아, 예, 그러니까, 뭐, 가가지고, 뭐, 점검하는 내용이, 이행하고, 이제 예배를, 모임을 하는 건지 저희가 확인만 하고 이제 그 확인 절차만 좀 할 거거든요.
예. 주일에 올 겁니까?
예, 일요일 날 아마 갈 것 같습니다.
몇 사람이 나오는데요?
아니, 저 혼자 갈 것 같아요. 예.
그래요?
예.
와서 어떻게 하시게요?
뭐 어떻게 하는 게 아니고, 뭐, 방명록 이제 기록이나, 뭐, 그, 안내 문구 이런 거 비치를 했는지, 뭐, 몇 가지 사항을 지키고 있는지 확인만 할 거예요.
방명록 기록은 저는 외부인들만 하지 교회 성도들은 안 합니다.
예.
매일 오는데 방명록을 또 하나요?
그거를 해야지, 이제 나중에 그 어떤 사건이 만약에 발생했을 때, 이제 누가 왔다 갔다 그게 기록이 남기 때문에, 그 안내 문구가 받으셨지 않나요?
아니, 매일 모이는 성도들은 다 아는 사람인데 굳이 또 매일 적습니까, 그걸?
아, 근데 어쩔 수, 이제 누가 왔는지, 이제 매일 와도 뭐, 예, 예, 천안시청입니다.
그 시청이신가요? 그 시청은 오는 사람 다 매일 방명록 적어요?
아, 별 체크랑 이런 건 다 하고 있죠.
그러니까 방명록 적으시냐고요?
방명록은 뭐, 앞에서 비치는 안 하고 있는데, 지금
시청도 안 하고 거기 사람들 더 많이 올 텐데 아무도 모르는 사람들 시청은 안 하면서 교회는 매일 오는 사람 왜 합니까?
어, 뭐, 사건이 발생했을 시에 그게 대처를 하기 위해서 그런 거거든요.
그걸 뭐 숫자가 많은 것도 아니고. 그건 시청에서 사건 시청은 대처 안 해요?
일단은 안내 문구대로 저희가 할 수밖에 없어서, 저희는 그거, 예, 예.
아니 그러니까 법은 동일한 건데 아니, 제 말 들어봐요.
저희는 체크만 하는 거지, 예, 예. 네네.
법이라고 하는 건 다 똑같이 적용을 해야 돼요. 맞죠?
법이 아니고,
아니, 행정명령이라면서요.
예.
그럼 왜 교회만 그럽니까? 식당 오는 사람들 적습니까?
협조를 해달라고 하는 거지 저희가 강제적으로 뭐 못하게 하거나 그렇게 한 게 아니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내 말 들어봐요. 왜 교회한테만 그러시냐고.
교회 말고 다른 그 뭐 유흥주점이나 이런 것도 다 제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방명록 쓰게 하냐고요. 술집에 가가지고.
그 열,
PC방 가서 방명록 다 적으라고 했고 지금 시청도 안 하고 있다면서요. 아니 본인들도 안 하면서 왜 교회한테는 하라고 하시나?
음,
저희한테 와서 이런 걸 확인하려면 시청에서도 하고 있는 걸 와서 보여주시고 식당에서도 하고 있는 걸 보여주시고 그리고 저희한테도 그걸 하라고 이야기하십시오. 아무데도 이걸 요구하지 않으면서 왜 교회한테만 이런 걸 요구하시는지 모르겠네.
일단 저희 뭐
형평성이 있어야 되잖아요. 이거는 뭔가 형평성이 굉장히 잘못돼 있잖아요. 본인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저희가 주최하는 건 아니고 지원으로 하는 거고 저희가 주무부서에서 그 다 돌아가 다닐 수 없기 때문에 이제 협조를 하면서 제가 나가는 거거든요. 그 어떤 취지에서 막 그렇게 하는 거는 뭐 주무부서에 말씀을 하셔야 할 것 같고 저희는 안내, 예, 예.
아니 그러니까 지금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들도 주무부처에서 요구하더라도 그럼 거기다 이야기하셔야지.
안내 조치에 따라서 이렇게 그러니까 저희가 뭐 그 확인 사항에 대해서 확인을 하고 보고를 하고 그 후에 그쪽에서 어떻게 조치를 할지는 어떻게 하는 거죠.
왜 이렇게 형평성이 어긋나 있냐고. 그러니까 일하시는 분들이 잘 하셔야지. 그럼 위에다가 보고를 그렇게 해야죠. 이렇게 하면 우리가 반발 사고 현장에서 우리 낯이 뭐가 되냐고 똑같이 해야지. 아무데도 하지 않는 걸 왜 교회만 이런 거를 해야 되는지 이런 그 부분에 대해서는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이야기를 해야죠. 누가 가만히 있겠어요?
일단 그렇게 하시면은 뭐 저도 그 또 뭐 행해지고 있는지 안 행해지고 있는지 보고를 하면서 그런 참고사항에 말씀하신 거는 말씀을 드릴게요. 그거는.
이런 부분을 하지 않으면요.
예, 예.
이거는 교회에 대한 굉장히 형평성이 어긋난 탄압이라고 볼 수도 있고, 그리고 다른 편에서는 굉장히 한번 요즘에 차별금지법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굉장한 차별입니다, 이거는. 우리가 생각할 때는 아무도 적용하지 않는 걸 교회만 이렇게 해라. 그러면 우리 그 일하시는 분이 선생님도 화나지 않겠어요? 아무한테도 제재하지 않는 걸 나한테만 제재를 해요. 기분이 좋아요?
일단 그거에 대해서는 제가 저희한테 협조 보낸 부서한테 얘기를 할 거고, 저희야 이제 협조한 사항에 대해서 뭐 이행이 되고 있는지 안 되고 있는지 일단은 보고는 해야 하는 입장이니까, 가서 말씀은 드릴 거고, 주무부서의 목사님께서 말씀하시는 부분은 제가 메모를 해서 전달을 할게요.
예, 전달하시고 다른 데도 형평성 있게 하세요.
예, 예.
이렇게 하지 마시고. 그러면 저는 목사고 평생 목회만 하고 살았는데 기분이 많이 상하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그 주무부서에 저희가 말씀을 드릴게요. 저희는 저랑 이 코로나 업무는 제 업무랑은 상관이 없는 건데 일손이 부족하다 보니까 그 모든 시청 직원들한테 협조가 가서 이제 담당 그 교회한테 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거 좋아요.
예.
저희도 굉장히 조심을 하고 있고 신경 써주셔서 좋은데 왜 교회만 그러냐 이겁니다. 제가 저기
아, 교회 말고도 다른 데도 하고 있다는
아니 그 방명록 쓰시냐고 그러니까 방명록을 쓰냐고요.
거거든요. 예.
제가 자꾸 그때 저 경찰서 앞에 가서 점심을 먹었어요. 예? 그런데 거기에 경찰 4명이 와서 식사를 하더라고요. 넷이서 상 하나에 둘러 앉아가지고 찌개 하나 끓여놓고 한 찌개를 다 같이 같이 퍼먹고 있더라고요. 얼마나 그게 위험한 짓인지 아세요?
근데 일단, 네, 예.
근데 우리한테 2m 떨어져 예배 드리라고 그러는데 식당에 어깨가 닿도록 앉아 있는데 그런 왜 사회적 거리를 아무도 안 띄우고 경찰도 공무원 아닙니까? 공무원들이 그 시민을 대상으로 이런 것들을 홍보하고 있는데 자신들도 안 지키고 우리 선생님 점심에 식상 하러 가가지고 2m 떨어져 앉아서 식사하셨나요?
일단 저희가 권고를 하는 거잖아요.
아니면 시청에서 일할 때 아니 그런데 권고를 하는데 왜 교회한테만 이런 권고를 하시냐고요. 다른 데는 아무데도 이런 권고를 안 하는데 이게 문제가 있다는 얘기지. 제가 교회한테 이런 거를 요구하는 게 잘못됐다고 그랬나요? 형평성에 문제가 있다고 얘기했지?
그러니까 어디 어디를 그렇게 제재하는지 저는 지금 모르는 상황이니까.
그런 것도 좀 알아보시고 일을 하셔야지.
예.
지금 교회들은 다 알고 있어요. 너무 교회가 이렇게 안 좋은 대한민국에서 왜 교회가 무슨 죄를 지었고 무슨 잘못을 했길래 이 코로나 우리가 중국에서 끌어들였나요? 이 나라 정부가 중국인들 막으라니까 안 막고 이렇게 된 거 아닙니까?
일단 좋은 취지에서 협조를 해달라고 하는 거잖아요.
아, 저 협조합니다.
퍼지는 걸 협조를 안 하시려고 하시는 거잖아요.
협조하는데,
그거를.
아니요, 저 협조 다 하고 있어요. 와서 점검해 보세요. 우리가 안 하고 있는 거 있나? 다 하고 있는데, 왜 교회한테만 이렇게 이런 협조를 구하고 이런 요구를 하고 있느냐? 이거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협조를 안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지금 하고 있다고요. 오늘 왔다 가셨다며. 저희가 다 비치되어 있고 온도 체온계도 있고 성도들 의자 이쪽 끝에 앉고 저쪽 끝에 앉고 다 하고 있습니다. 안 하는 게 아니요. 다 하고 있는데 왜 교회한테만 이러느냐, 이걸 이야기하는 겁니다. 공무원이시잖아요.
네.
그럼 시민을 위해서 지금 헌신하고 <clears throat> 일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죠? 그러면
일단 담당 부서에 그럼 제가 문의를 해볼게요. 그거는.
예, 그렇게 하셔야죠.
저희가 뭐, 예, 그 담당 교회가 그냥 배정돼서 그 현장을 다 담당자들이 돌아다닐 수가 없으니까 그 협조를 구한 거예요, 저희한테. 일단은, 확인은 해야 하는 상황이니까 일요일 날, 저희가 나가긴 나갈 거고, 예.
오실 때 저희한테 예배 시간에 오시면 어떤 행동도 하시면 안 되고요.
네. 뭐, 그 예배하는데 뭐 제재하거나 이런 거 있는 건 아니죠. 어떤 저희가 체크리스트상 어떤 제재 사항에 대해서 뭐 지키고 있는지 안 지키고 있는지만 체크하고 뭐 목사님 그만 만나고 갈 거예요.
예, 예, 그리고 제가 그때 물어볼 겁니다.
그거는. 예배 드리는 사람들한테 뭐 하지만
주무부처한테 이야기해서 다른 식당이나 사람들 모이는데도 똑같이 적용을 하고 있는지 물어볼 거고, 아니라고 그러면 거기에 대한 책임도 지셔야 합니다. 이건 차별금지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거는 뭐
차별하는 것은 인권 모독이고 교회에 대한 모독입니다.
일단 담당 부서랑 얘기를 하고 그 담당 부서 뭐 연락처나 이런 걸 알려드릴게요.
우리가 뭘 잘못했길래. 예, 예. 그리고 이 천안 지역에 어떤 기독교 모임의 대표를 하고 있는데요.
네, 네, 네.
만약에 이 부분에 대해서 확인이 안 되면 저희가 다 같이 그 시청에, 지금 시청 어디예요, 거기가?
주무부서는 지금 문화관광과에서 하고 있습니다.
문화관광과요?
네.
예, 문화관광과에서 이 질병 문제에 대해서 하고 있습니까?
지금 그 협조 이 교회 그거에 대해서 협조 그 한 부서는 문화관광과에서 공문이 온 사항이고요. 그 전 직원 다른 과로 이제 그 협조를 구해달라고 이제 공문이 온 거고, 제가 그거에 대해서는 뭐 그 과 이제 공문을 시행한 담당자랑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그거는.
그러면 여기 지금 천안시입니까?
네네, 시청입니다.
천안시에서는 이 일을 주무부서가 어디예요?
주무부서는 코로나 관련된 거는 뭐, 대응 센터 같은 게 만들어져서 운영을 하고 있죠. 근데 이제 교회 관련돼서 이런 사항에 대해서는 주무부서가 따로 있을 수가 있어가지고, 일단 공문 자체가에서 뭐 해달라고 한 부서는 그 문화관광과고요.
시청에 문화관광과하고 관계가 있나. 아니, 그리고 저희는 다른 건 다 하고 있는데요.
예.
그 식사 문제에 있어서 식사, 점심.
어떤 거요? 네.
저희는 점심을 각자 사람마다 따로 그 음식을 이렇게 먹거든요. 같이 먹으면 위험하기 때문에.
네. 네.
옛날에는 반찬은 가운데 놓고 같이 먹었는데 지금은 반찬까지 전부 따로 각자 먹어요.
네네. 네.
그렇게 해도 안 됩니까?
일단 어떤 사항을 해야 하는지 한번 제가 지금 사무실이 아니라서 사무실에서 한번 확인하고 내일 전화를 한번 드릴게요. 하고 좀, 예, 예.
그리고요, 제가 이번 주에도 식당에 가서 두 번이나 밥을 먹었는데 식당들 반찬 다 같이 먹으라고 함께 줘요.
네, 네, 예,
사실 지금 그러면 안 되거든요.
네,
그런데 그런 거 절대 시청에서 신경도 안 쓸 겁니다. 그죠? 우리 선생님도 그러잖아요. 식당 가서 식사해 보셨어요?
네?
식당 가서 식사해 보셨어요? 일반 식당에 가서?
어, 요즘에 식당에 잘 안 가서 먹죠.
전혀 안 갑니까?
그 시청 내에 그 배급하는 식당으로 가죠.
네, 거기는 각자 따로 주나요?
각자 따로 예, 퍼먹죠.
네, 같이 반찬 하나를 가지고 같이 이렇게 드시질 않나요?
하고 이제 코로나 기간이라 가지고 반대편에 사람 안 앉고 일렬로 앉아서 먹죠, 저희도.
아, 그래, 2m 떨어지셔요?
2m는 안 되겠지만은 어느 정도 다 떨어져서 마주보고 먹진 않죠.
네, 그 시청도 그러면 구내식당 운영하시네?
구내 식당은 하고 있죠.
예, 그럼 저희도
나가서 그렇게 먹는 게 더 위험할 수도 있기 때문에.
교회에서 그렇게 각자 식사를 하는데 저희 금지해야 되나요, 그럼? 시청도 금지 안 하는데.
일단 그런 자세한 문의사항은 주무부서에 전화를 해서 물어보셔야 할 것 같아요. 그거는. 제가 담당 그게 아니기 때문에 대답을 해드릴 수가 없어요.
그럼, 예, 이런 부분을,
저는 그 체크 사항만 전달을 해드리는 거지, 제가 그거를 그 업무를 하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자세한 사항은 알 수가 없어요, 제가.
그냥 이런 부분을 그냥 무조건 금지하라 이렇게 하지 말고요. 예? 형평성 있게 좀 잘 좀 하셔야지. 그리고 위에서 시킨다고 해서 무조건 하는 거 그게 좋아요. 근데 시킨다고 막 하고 이럴 수도 없고 아닌 건 아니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야죠.
뭐,
일단은 내용은 알려드릴게요.
예, 여기가 무슨 뭐 독재 집단도 아니고 아무리 위에서 시킨다고 그래서 무슨 막 순종하고 이래야 됩니까?
네.
잘못된 것은 이야기해서 고쳐나갈 수 있도록 해야죠. 하여튼 예, 몇 시에 오십니까?
언제 처음 그거를 하시죠?
지금 11시 시작하죠.
11시에 예배가 있나요?
예.
아, 그 앞에 적혀 있는 건 소년부, 청년부 같은 거는 안 하나요? 9시 반, 뭐,
어린이 예배 있어요.
그것도 하시나요?
9시.
9시에 하나요?
예.
일단 9시에 갈지 11시에 갈지 그 정해지질 않아가지고 아마 주로 예배하는 건 11시에 예배가 주 예배인 거죠?
그렇죠.
일단 그 전 시간에 제 찾아뵙도록 할게요.
될 수 있으면요.
전화를 드리고 갈게요. 예.
예배 시간에 오시지 마시고요.
네네.
그냥 그 다른 시간에 오셔서 이렇게 하시는 건 좋은데 예배 시간에 오셔가지고 이렇게 뭔가 방해 주는 건 저는 그 이해할 수가 참 없고요.
예.
예, 납득하기도 좀 어렵고.
방해 드리는 게 아니고, 그거를 하고 있는가 안 하고 있는가 체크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배 중간에 오셔가지고 그렇게 하는 건 신뢰가 될 수 있다고요.
예. 예.
저희는 하나님을 경외합니다.
어,
그런데
예배 시간에 들어가서 하는 건 아니고, 예배 전에 이제 사람들이 들어갈 때 뭘 하느냐 이런 걸 보는 거기 때문에.
그런 건 뭐 전혀 괜찮습니다.
예, 예, 예.
예. 전에 11시 전에 오셔서 이 교회가 이런 부분을 잘 하고 있는지 이런 거 하는 건 저는 환영합니다.
예배 시간에 뭐 제가 들어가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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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괜찮아요.
저희가 뭐 들어가서 뭐 신도들을 뭐 이렇게 예배하는데 방해하면서 뭐 이렇게 떨어지 앉으십시오 이렇게 그런 건 아니거든요. 예.
예. 나도 하고요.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건 형평성이라고 하는 걸 꼭 생각을 하시기를 바란다는 거예요.
네. 아, 예, 알겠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교회들은 반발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 우리가 차별 대우를 받아야 됩니까?
네.
뭘 잘못했다고.
음,
저기 아시잖아요. 서해안 기름 그거 사고 났을 때 그거 다 기름때 닦은 사람들이 75% 이상이 기독교인들이에요.
음,
나라가 어려울 때마다 같이 기도하고 같이 걱정하고 근심하고 세월호 사건 일어났을 때 같이 울면서 기도했고 그런 교회인데 왜 이 문제를 교회가 무슨 큰 죄나 지나고 코로나 이거를 퍼뜨리는 것처럼 이런 분위기를 주고 이렇게 합니까?
음.
그건 굉장히 잘못된 거예요.
그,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예. 그 문제에 대해서 제 담당자한테 말씀을 드릴게요. 예.
예, 그렇게 좀 해주시고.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계신다고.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아, 그럼요. 아, 이런 질병 걸리고 싶은 사람 누가 있어요?
네.
다 조심하지.
아, 예.
이게 뭐, 계속 계약이나 이런 게 미뤄지고 있기 때문에, 다음 주까지만 좀 조심하자는 기간을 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거라 가지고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네.
하고 예배 시간 중간에 오셔가지고 그렇게 실례되게 하지 마시고 그냥 오셔서 네, 저희가 어떻게 하고 있는지 이런 걸 점검하는 건 네, 괜찮습니다.
네, 미리 가 있겠습니다. 예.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아무런 죄도 밝혀진 것이 없는데 지금까지 3년을 넘게 감금 생활을 당하고 계신 박근혜 대통령님께 여러분들의 위로와 격려가 필요합니다. 엽서 서신 보내기에 동참해 주십시오. 여러분들께서 보여주시는 관심만이 대통령님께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엽서는 한 세트에 9장씩 총 4차례에 걸쳐 발행되었습니다. 금번 6월 6일에 발행된 4차 엽서는 21대 총선 부정 관련 내용으로 엽서를 제작 발행하였습니다. 4차 엽서도 많이 이용하셔서 박근혜 대통령님을 비롯한 많은 분들께 엽서로 사용하시면서 4.15 총선이 부정선거였음을 알리는데도 활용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주문 방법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엽서 구입은 선구자 방송으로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한 세트 총 9종으로 1만원에 보급을 하며 우편 택배 발송비와 선구자 방송 후원이 포함되어 있음을 이해하시고 구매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입 방법으로는 엽서 대금 입금 후 선구자 방송 핸드폰 010-2507-4861에 문자로 1차, 2차, 3차, 4차 엽서인지를 구분하여 표기해 주시고 주문자 성함과 주소와 연락처와 구입하고자 하는 세트 수량을 표기해 문자로 보내주십시오.
예를 들면 1차 엽서 한 세트면 1차 1세트, 2차 1세트, 3차 1세트, 4차 1세트 또는 1차 2세트 아니면 그 이상이면 그 이상 필요한 수량을 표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미국, 일본, 기타 외국에서 주문 시에도 문자로 외국의 연락처, 받으실 분 성함, 주소, 수량을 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입금은행 계좌는 농협 360-02-140392 예금주 황진무. 이와는 별도로 여러분들이 직접 서신을 보낼 시에는 구치소 주소, 경기도 군포시 군포우체국 사서함 20호, 수용자 번호 503 박근혜 대통령 귀하 또는 다른 수감자분들께도 보낼 시에는 예시해드린 수용자 번호를 참고하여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많은 참여를 바랍니다.